예상되는군요. 작은 하수인이군요.
아, 화살 박아야 될 것 같은데.
해내실 줄 알았어요. 작은 하수인이군요. 해내실 줄 알았어요.
하고 여기다가 강화하는 게 낫. 이게 안전빵이라 이렇게 가죠. 꼈나? 채소? 어, 채소 비기네.
해내실 줄 알았어요. 발을 확장하면
아싸, 공짜 개꿀 이골드 이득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.
아이고, 다음엔 이렇게 또 앞서 나가는 거지요.
어, 알이다. 맛있다. 뚱짱단. 아, 근데 저거 너무 세다. 그걸 골랐어. 아이, 너무 하남자다. 이렇게 만나겠는데?
하수인들을 보여드리죠. 후회하진 않을 거예요, 친구. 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어우, 일 수가 있나? 모르겠다. 일단 죽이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?
을 피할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.
아, 존나 잘 긁었네. 실화야? 와, 존나 잘 긁어 살았어. <laughs> 아니, 운 지린다니까, 이 사람들 진짜. 맨날 거짓말이 아니라. 운 지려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이게 말이 되냐고요. 운이 미쳤어요, 그냥. 이렇게 먼저 쓰면 안 되네. 이거라도 먹어야 되나.
너무 개나 계속 뜨냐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라카리 뜨긴 했는데 어차피 황금이잖아 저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제 부두술을 제 보여드릴까요?
그냥 딱 박을게요.
보여드릴까요?
생각해보니까 나 이거 뒤로 빼야 되는구나. 이미 못 뺐네. 뒤로 뺐어야 됐네.
아주 차분하셨네요.
어, 샌더스가 나오긴 했다. 뒤로 뺐어야 됐는데 실수했다 이거. 여기다 뺐으면 됐잖아요. 뺐 생각을 좀 못했다. 맞잖아. 샌더스 말고도 딴 것도 생각해도 제가 좀 뒤로 빼면 됐던 건데 바보같이 안 뺐다.
박진감 넘치는군요.
난 없었지. 음, 내가
완전 전설급인데요.
다리 때문에 합칠게요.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. 됐어, 안 죽었어. 바꿔야겠다. 안 됐어. 얘를 버리고 싶어도 활석 관련된 것만 나오면 상관없는데.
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
그것도 별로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
알아요. 고민 좀 해볼게. 이것만 계속 나와. 무슨. 그냥 볼게요 이거. 꼭 나오냐.
계속 흔들어.
다른 거 안 나오고. 아니 그만해. 에이 미친놈들아. 아 네. 아 이거 해야 돼? 몇 잘 왔냐? 란이 먼저 아닌가?
깐족의 검.
그거 안 뜨네.
보내주기 어려웠겠지만 언제나 동전 하나는 돌려받을 수 있지요. 감히
박놀이야 이 자식들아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아니 씨. 미치겠네.
람도 안 나와서 탈 게 없는데.
정말 잘하시는군요.
어, 됐다. 어! 뽑긴 뽑았다. 근데 어떡하냐? 뽑긴 뽑았는데. 진화가 되긴 했어. 진화가 되긴 했는데, 어, 그것도 체력이 없어져가지고. 이제 체력이 없어요, 지금. 다음엔 이거잖아. 이제 태지 쓰고 뭐고 필요 없어. 캐릭터 못 만나네.
제 몫을 톡톡히 해내는군요.
음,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
얘는 팔아야.
동안 이 선술집을 운영해 왔지만 제가 제일 아끼는 손님은 아직도 당신이에요. 탈락을 피할 기회는 아직 남아있어요.
이겼나 보다. 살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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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리안 형 뭐야, 저거. 아, 여기도 똑같은 짓 하고 있네, 이씨. <laughs> 나 똑같은 짓 하고 게임하네, 그냥, 씨. 여기도야, 씨. 다른 거 안 해. 나 똑같아, 그냥. 나 똑같아. 누가 누가 빨리 맞추냐야, 그냥, 게임이. 살았네.
덕질이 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제발 패스! 성수. 성수도 의미 없는데. 아, 빼고 싶은데. 뒤로 한 번만. 두 번만? 빼가 가야 되나? 또 차를 가야?
레지스. 인브라도 써야 되나?
땅콩 먹을 사람.
네, 차례가에 쓰고 불안에 쓰고 그래야 되니까. 써야죠, 그래도. 치 없는데.
온종일 낚시나 할까?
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 침범하였다.
토끼 물고기 돌려줘라. 토끼 물고기 돌려줘라.
꺼먹 하나 더 나오든가.
지금처럼만 하면 돼요.
한 번도 더 못 나왔어요. 지금 한 번 나왔어야 됐는데 발광비늘도 아까 팔았더니 애가 삐져가지고 안 나와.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발광비늘 안 나오잖아. 한 번만 넣어도 끝나잖아요, 이제 덱. 발광비늘 삐져서. 열심히 준비했다. 스가 살아남았네.
똑똑히 보여주셨군요.
아황이야? 모르겠네.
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 출전할 하수인들은 잘 꾸려졌나요? 난 달릴 거야.
아직도 쓰는 것 같은데. 아쉽네. 불알이 안 나와가지고. 혈석은 버프량 미쳤어요, 지금 이십구야.
대장님은 전장의 짜릿함을 정말 좋아해요. 작지만 정말 용감한 쥐라니까요. 모두 당신만 쳐다보고.
있어요.
에, 그걸로 안 된다. 라. 넌 아까 죽었어야 됐어, 친구야. 너 칠 등이었다고, 원래. 근데 이 판 대깨가 성공했네.